여러분, 골프장에서 인생샷 많이 찍으시죠? 홍천 힐드로사이 클럽하우스에 오셔서 인생샷 많이 건져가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아니 근데 우리가 또 넓은 마음으로.
감사합니다.
그게 다 스퀘어야.
그러니까.
알지?
우리가 요번에 조금 전략을 한번 짜보니까 훨씬 쉽네, 이게.
물 좀 짤까?
아, 안 짜도 쉬워요, 안
그지? 안
아 언니
짜도.
짜도 쉬워?
안 짜도 쉬워요.
짜고 말고 해도 뭐가 있어요. 제가 뭐 어떻게 그린으로 싸요 여기?
어, 방금 되게 무서웠던 거 알아요, 언니?
야, 나, 나도 무서웠어, 수빈아.
나 어떻게 뭐 그린으로 그냥 뭐 해버려 어째 뭐
그린으로 싸요 하는데 진짜 무서웠어, 진짜.
원업 뭐 해주세요?
해봐요 어떻게 그냥?
오, 감사합니다.
원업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아, 샷을 너무 잘해가지고
어, 붙여버렸어.
요정이 한몫했죠.
공략을 잘했어.
예상했던 대로 아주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봤자 스퀘어.
맞아, 그래봤자 뭐.
아, 저희는 너무 좋다.
게임은 이제 시작이에요.
자,
또 있어, 뭐가 또 있어.
뭐죠?
상품인가?
필사꾼 미션.
한번 보시죠.
봐도 될까요?
요정님이, 네.
네, 열어주세요.
제가 열고 싶어요.
네.
<laughs> 알겠어요.
욕심쟁이, 욕심쟁이.
열어주세요.
자, 이번에 티셔츠 굉장히 중요합니다. 김수빈 프로.
김수빈 누구야? <laughs> 김수 팀, 팀 바꿔도 돼요?
같은 팀 맞아요?
저 아까, 아까 못 넣었다고 지금 서먹해졌어.
김수빈 누구야? 아, 그러니까요.
야, 여기 또 이겼다, 우리가.
아, 진짜.
전수빈 프로죠.
저 그러면 제가 티샷 하러 가볼게요. 저 믿어요, 안 믿어요?
가세요. 너 아니에요. 여기에요.
죄송하지만 저 먼저예요.
아, 오너가 먼저 주고. 아니, 내가 저 갖고 먼저 보여주려고 그랬지.
김수빈님! 김수빈님, 제가 먼저 칠게요.
<laughs> 헷갈렸다, 야.
Good shot.
Good shot?
어, 너무 똑바로 갔나?
Good shot.
Good shot?
아, 얘 뻥고 들어가는 거 아니야?
벙커 방향으로 갔는데,
어, 너무 똑바로 갔나?
아니야, 저기서.
아, 저기까지 안 가.
어? 아니, 택도 없는데?
야, 완전 방향성이 good이야, good. 야, 근데 지금 설 맞았어?
아니, 요정이 거리 많이 나가서 뭐해요, 언니?
날아가면 되지.
어, 골프는 거리죠? <laughs> 거리 제일 안 나, 내가 지금.
아니야. 골프는 거리라면서요?
거리 제일 안 나.
<laughs>
일단 김수빈 프로랑은 다른 세계에 있는 걸로.
김수빈 프로가 <laughs> 티샷을 해볼 건데, 아, 저는 저기 벙커 벙커 사이를 보고 공략할 거예요, 저는. 요정 씨가 거리가 안 났으니까 저는 저기 <laughs> 벙커 우측을 보, 볼게요.
전수빈 프로입니다. 죄송합니다.
아, 전수빈 프로 맞습니다. <laughs>
뻥고 우측으로 치는 것 같아.
야, 벌써 이미 눈이 왼쪽으로 돌아갔어. 전수빈 프로.
수빈이 화이팅!
야, 저 카트 맞추지 마.
편하게. 편하게.
와우, 브라보.
폭탄 소리.
나이스, 어우.
기죽지 마요, 언니.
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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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됐다, 다 했다.
아, 너무 많이 나가, 진짜. 기죽지 마.
오케이.
거리에 기죽지 마.
어, 나 너무 좋은데 지금? 라이가? 야, 이 라이만 지금 두 번째, 세 번째야. <laughs>
전체적으로 우리가 슬라이스 라이에 잘 걸리는 것 같아.
친다잉?
하, 뭔가 이번에도 예감이 좋아. 잘 칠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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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우리 찬스야.
제가 어떻게
어? 벙커 빠졌어, 벙커. 아, 벙커.
벙커스 보여드릴게요.
언니, 찬스야, 찬스.
벙커스.
그래도 언니 잘했어요. 어, 해저드보다는 벙커가 낫죠?
근데 좀 더 잘 칠걸.
내가, 내가 완전 또 벙신이잖아.
진짜?
벙, 벙신.
어, 그래, 발음이 좀 잘해야 돼, 언니야. <laughs>
나 벙커 잘해. 내가 잘해볼게.
아, 여기가 우리 지금 멀리건 찬스도 있고 랜덤 박스도 있어서 무조건 핀에 붙여서, 아니 핀에 안 붙여도 돼.
그래, 우리 원다운이란 말이야.
그냥 파만 하자요. <laughs> 우리 무조건 기회를, 어, 기회를 좀 잡아야 되는 홀이거든요.
야, 그럼 안전하게 오른쪽으로 친다. 그냥
또 마침 저기 팀이, 포스타 팀이 벙커에 빠졌으니까 안전하게 on을 시켜서 two putt하는 파 작전으로 윤민정 프로가 샷을 좀 잘해줬으면 좋겠네요.
조용해.
들었나 봐요. <laughs> 오, 부드럽게 샷이 들어갔어요. 아, 좋아, 좋아. 거리 맞아. 올라가! 오, <laughs> 나이스, 나이스.
온 진짜 오른쪽.
거리가 아주 좋았어요. 잘했어. 언니, 말한 대로 치는 거 완전 프로다웠어.
아, 그치? 고맙다.
어, 잘했어. 우리 계획대로.
됐어. 엄만 되면 됐어.
우리
엄만 되면 됐지 뭐.
two putt 할라 그랬잖아요.
응. 그럼
<laughs> 계획대로 너무 잘 됐어, 지금.
됐어, 됐어. 응.
너무 잘했어.
우리 백 저기 있다, 얘.
잘했어. 아, 가.
<laughs> 가자, 가자.
어머, 방카에 공이 있네. 저건 누구 볼?
젖은 모래 잘해주세요. <laughs>
우리가 진짜 멋있는 거 하나 보여줄게.
네, 꼭 보여주세요. 저희는 퍼터 해야 돼가지고. <laughs> 우리 감독님들 조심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몰라요. 저기 벙커샷으로 <laughs> 날라오면은 또 맞으실지도 모르니까.
요정 날아올라.
이 젖은 모래는 공이 뻥 나갈 수 있어서 이건 진짜 거리 조절 잘해야 돼.
와우.
그건 되게 잘 쳤어. 오, 스핀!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저예요?
그건 되게 잘 쳤어. 오, 스핀.
오.
아, 안 놀라워, 별로.
야, 세이브는 힘들어.
어, 나 안 놀랐어. 파세이브는 좀 어렵겠다, 연희야. 파세이브는 좀 어렵겠다, 연희야.
왜 나름 잘했어. 어려운 나이지만 잘 들어갔거든요, 되게.
네가 좀 붙이기만 해.
그래, 저거보다 내가 저 원안에 내가 넣는 게 내 목표예요, 지금.
그치? 붙일 수 있잖아.
<laughs>
넣을 수 있겠지?
당연하지. 오늘 느낌, 느낌 좋잖아요, 오늘.
승리를 또 주기를 싫은데. 너무 좋아.
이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흘러라!
돌아, 돌아, 돌아. 이야, 나이스.
lie가 생각보다 안 탔다, 그죠?
어, 많이 안 먹었다.
어, 야, 야, 약간 스피드가 좋은데?
나이스!
없지?
야, 이 정도면 오케이?
오케이!
아, 영어가 안 들려가지고. 다시 한번.
하지 마. <laughs>
정말.
이렇게 좀 새벽이나 아침에 그린에 이슬 껴있을 때는 생각보다 lie가 덜 먹으니까 어, 아마추어 골퍼분들도 lie를 생각보다 좀 적게 보고 음, 태우시는 게 훨씬 퍼터하시기 좋으실 거예요.
설마.
오! 가자.
아, 수고하셨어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자, 랜덤 박스 열러 갑시다.
축하합니다.
길령 오빠 보고 있나?
박길로이 보고 있나?
멀리건을 얻었다. 제가 열어봐도 될까요?
아, 오늘 일 등 공신 열어보세요.
그걸 여시고요.
어, 뭐야?
들어주세요.
또 있는데?
그걸 들어주세요. 네, 아직 뽑지 마시고요. 뒤로 좀 빠져주세요. 보지 보면 안, 안 됩니다.
뭐지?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뭐가 저렇게 많아?
네 개, 네 개 있어.
아,
아, 뭐야?
웨지 멀리건, 퍼터 멀리건.
호락호락하지 않아. 꽝도 했어요?
꽝! 꽝이 있대.
근데 어떤 멀리건이 제일 좋으시겠어요?
퍼터, 퍼터, 퍼터.
드라이버지 않아요? 아, 퍼터.
퍼터 괜찮지?
퍼터. 난, 난 드라이버.
난 퍼터.
어, 의견이 갈리나요?
근데 뭐 이게 원한다고 되는 거 아니니까.
이래놓고 꽝 나오면 진짜 웃기겠다.
<laughs> 맞아, 꽝 빼고 다 좋아요.
예능이잖아요.
<laughs> 뭐든지 꽝 빼고 다 좋아.
예능이잖아.
저것들이.
<laughs> 맞아, 맞아. 책임 안 지려고. 파란색?
어, 웃으시는데?
언니 나는 언니 나는 노란색 좋아해요.
표정이! 이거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요?
요거야.
대박. 오, 하이파이브.
보고 있나?
오, 저희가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오빠.
박길로이. 우월한 운영자.
오. 으.
나 챙겨주는 건 언니밖에 없네.
근데 이게 뒤치락 엎치락 재밌네 좀.
그러니까
뒤치락 엎치락.
이거 계속 왔다 갔다 할 것 같은데, 왠지?
이게
그래야 재밌지.
이렇게 그 뭐지? 게임이 중간중간 있으니까 쫄깃쫄깃하고
아니, 저번 시즌보다 이번에 제작진이
신경을 많이 쓰셨어?
너무 조금 머리를 많이 썼네.
<laughs>
치사해졌어.
아, 근데 치사,
멀리건도 막 아무 때나 쓸 수 있게 해주더니.
그러니까 곱게 곱게 안 주시네.
치사한 건 좋은데 너무 먹을 거를 안 주는 것 같아.
배고파 죽겠어.
밥을 안 먹이고 일을 하시네.
야, 이렇게 먹고 있는데.
어? 우리 배고파서 이거 먹고 있는 거야.
우리 통편집 된다, 너. <laughs> 어우, 볼입니다.
예!
와우, 나 볼 제일 좋아.
나도.
인기 제일 많았어.
요즘 금값이잖아요, 볼이. 비싸?
주변, 어, 주변에서 너무 많이 달라고 해가지고 볼을.
맞아, 맞아.
진짜?
이거 촬영하고 나서 볼, 볼 받은 거 좀 달라고. 그렇게 그렇게 하더라고요.
언니 많이 받았나 보네요.
내가 좀 받았어.
많이 받았어.
사람들이 모르지만 많이 받았어. <laughs> 표정 봐. 피디님도 표정 봐.
어이없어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우리 one up으로 가고 있으니까.
그쵸, 이 기세를 몰아서 two up 빼야죠, 지금.
그렇지.
아이, 무슨 소리예요?
아, 쉬워.
무슨 소리예요?
아, 이런 홀에서 내가 쳤어야
<laughs>
저희 사이좋게 지내요, 언니들.
됐.
정수리가 보입니다.
<laughs> 누가 먼저죠, 우리?
진짜.
아, 저희가 먼저 저희가 이겼죠?
아, 오너니까. 네, 보여주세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치세요, 언니.
Good shot!
오. 벙커.
좋아요, 좋아요.
뻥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무 말도 하지 마요, 다들. <laughs> 아무 말, 아무 말도 하지 마. 아니, 근데 언니 소리 너무 좋았어. 너무 잘 쳤어요.
어, 잘 들어갔는데 이번에.
소리는 삼백이었어요. 소 삼백.
나한테 매기는 거냐?
아, 나는 뭐 온그린 되는 줄 알았어.
<laughs>
너도 그랬지? <laughs>
나도. 나는 다음으로 가는 줄 알았어.
하, 니네 몇 살이라고? <laughs> 야, 다음 그늘집 어딨죠 여기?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 good shot! 잘 쳤다. 오, 완전 센터.
아, 진짜 똑바로 가.
Good shot, good shot.
어, good
오,
야, 쟤 왜 이렇게 멀리 갔어?
shot.
힘 좀 썼는데요?
Good shot!
앉으려고, 앉으려고.
아니, 수빈이가 후려 까라고 해가지고 진짜 후려 까봤는데 어, 좋네.
아, 후려 까봤는데. 어때요? 결과가 좋죠?
어, 나도
확실히.
레슨 효과 여러분 후려 까세요.
깠다고.
거리는 후려 까야 돼.
야!
거리는 후려 까세요.
언니 아무 말도 하지 마.
가, 몰라, 가, 빨리.
<laughs> 아무 말도 하지 마, 언니.
이 느낌 경험해봤니?
어느 느낌이지?
티샷하고 먼저 치는 느낌?
아, 저 사실 제 골프 인생 십육 년 동안 제가 먼저 쳐본 적이 진짜 손꼽는데 뭐 그럴 수도 있죠. <laughs> 그럴 수 있죠, 언니. 좋은 경험 고마워요.
내가 아까 응, 신날만 하지?
아, 그럴 수 있지.
<laughs>
그럴 수 있어.
백오십, 백육십까지는 막 나오지 않을 것 같은데?
백육십까지는 안 나와. 우리 저기야.
절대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gasps> 많이 갔네.
그치? 후려 까래.
그렇지.
거리는 후려 까래.
깔 땐 까야지.
응.
백오십, 저기서 백사십. 아니다, 육 번 치면 되겠다. 나는 헛발 좋은데?
와우.
짧아.
아! 오는 됐다.
오는 됐어요. 아, 근데 다칠걸. 육 번으로 컨트롤할걸.
아니, 치는 순간 너무 잘 맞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컨트롤 했는데 조금 짧네. 근데 on은 됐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on, on. 우리의 목표는 뭐다?
아, 투퍼. On.
On.
언니, 나는 안전하게 왼쪽을 계속 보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해요?
공의 위치는 좋은데 발의 위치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이것 또한 그거야.
왼쪽.
여기 슬라이스 라인 잘 걸린다. <laughs>
오늘 그냥 이걸로 가자.
그러니까.
하나만 파자. 음, 너무 잘 섰다.
가볍게. 어! 어!
요정 미스.
어? 야, 다 갔는데?
어, 뭐야, 뭐야, 뭐야.
미스 났는데 다 갔어. 요정은 막 공이 날아다니나 봐.
요즘은 팅커벨이 도와줬어요.
<laughs>
<laughs>
뭐가 막 마법가루 뿌렸네 또 저거.
<laughs> 망했어. 아니 솔직히 진짜 이거 바닥 한번 찍어주시면 안 돼요? 이거 구멍 보이세요? 이 구멍에 공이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제가 또 막내라서 소심해갖고 이거 꺼내서 쳐도 돼요?
응.
라고 말하면 또 민정 언니가 야!
말을 하지.
<laughs> 그냥 쳐!
아니, 민정 언니, 민정 언니 못 들어.
아 그러니까 그럴까봐 그냥 쳤는데 역시나 top ball이.
그러니까. 근데 뭐
손이 아픈데 지금? Top ball 너무 심하게 쳐서.
어째서 내가 커버해줄게.
화이팅! <laughs> 넣어줘요 언니. 홀컵으로.
내가 넣어줄게. 걱정 마.
아, 골프 어렵다.
쟤네 어프로치 어떻게 할까? 경민이 어프로치 잘해.
아, 그래요?
응, 숏 게임 잘해. 근데 오늘 션, 컨디션 영 아닌데 우리 경민이.
살짝 오르막성 자신 있게 치세요 그냥.
남은 거리가 꽤 길어가지고.
두둥.
어, 좀 짧을 것 같은데.
어, 너무 떴는데? 어. 어, 오늘 컨디션 별로야.
아! 조금 짧아, 조금 짧아.
저것도 세이브 하겠지? <laughs>
너무 애매한 거리가 남아서 살짝 아쉬운데 지금 우리가 남 걱정할 때가 아니야. 우리 거 쳐야 돼, 언니. 빨리 와요. 우리 거 라이, 라이 봐야 돼.
마크 해주세요.
이게 와서 봐야 돼. 그래서 보면은 은근 오르막이 생각보다 많아.
야, 여기 오르막인데?
응.
헐.
생각보다 많아서 저기서 보는 거랑 또 느낌이 많이 달라.
한 지금 이십오 미터 정도 거리 되는 것 같거든요. 이럴 땐 거리가 제일 중요한데 언니 오늘 퍼터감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짧아.
더 가.
봐봐.
아.
아, 나쁘지 않아요? 언니가 잘했는데 오르막이 너무 심했어.
쏘리.
아니, 잘했어요, 잘했어. 너무 잘했는데 아, 괜찮아요.
아, 들려맞았어 조금.
잘했어. 너무 잘했네요.
정리할 수 있잖아요, 좀.
아이, 이 정도 하지. 내가 커버하지, 이 정도는.
퍼팅 라인은 연희가, 연희도 잘 보니까.
내가 칠게. 내가 그냥 넣어버릴게 그냥 이걸.
그래.
야, 진짜 좋아.
봐봐, 왼쪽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입니까, 저희? 오케이.
빵! 빵! 과감하게 원래 지르는 거예요.
잘 가!
오케이?
오케이 안 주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안 줘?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안 넘어오네. 야, 적당히 질러야지. <laughs>
아니, 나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난 넣을 수, 넣을 거라 생각했네?
아, 맞다. 저기 멀리건 있잖아.
언니, 두 번째에서 저건 다 들어간다는.
보상이 없으니까 안 쓰는 게 낫지.
음.
나 같으면 차라리 버디 찬스 왔을 때 그때 쓰겠어.
나도.
근데 우리 어차피 퍼터 멀리건 찬스 하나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저 멀리 가 쓸게요. 저 멀리 가 쓸게요.
아니, 근데 우리, 우리 제가 봐서는 언니 하나 내주죠. 어차피 우리 one up이니까 여유 있게 갈까요?
오케이, 그럼.
어, 내가 봐서는 괜찮을 것 같은데?
오케이!
스퀘어로 가죠. 봐준 거예요, 우리가.
풀어둔 거. <laughs>
와!
<laughs>
아, 저희는 오프닝 때 볼을 하나씩 받아가지고요.
받았어요, 예.
우리 공 뿌리고 다니자.
있습니다. 별로 안 부럽네요.
아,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더 무겁게 해줄까?
무거워.
케어.
저희 스퀘어, 뭐 이렇게 져봤자 또 스퀘어예요.
케어.
얼스케야.
다음을 위해서 남겨놨어요. 핀 너무 어려운데? 핀이 너무 어려워.
제 장타의 비결이 궁금하시다고요? 그건 바로 엑스페론입니다.